내가 지금 나를 잘 알고 있는가? 직장 생활 말고 또 다른 나의 모습은 뭘까? 이제 그 경력을 업을 개발해 나간다는 목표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게 꼭 파이어족, 은퇴, 뭐 퇴사 이런 쪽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론티어입니다. 저 지난번에 주터뷰에서 목소리로 출연했던 제나인데요. 오늘은 또 새로운 유튜버 서민 워킹맘 모시고 오늘 주터뷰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민 워킹맘입니다.
네, 지금 서민 워킹맘이라는 이름처럼 또 지금 워킹맘이시잖아요.
네.
지금 직장 다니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지금 그러면 직장 다닌 지 얼마나 되셨죠?
지금 이제 20년 차.
정말 오래 다니셨네요.
네, 맞아요.
<laughs>
예, 저는 한 직장만 20년 차 다니고 있어요.
현재도 직장인이신데 지금 유튜버를 또 진행하시고, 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워킹맘 그냥 일하고 일하고 또 이렇게 워킹맘으로서도 힘든데 유튜버로서 또 활동을 하시는 건 정말 멋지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이제 워킹맘이라고 제가 하긴 했는데, 실제 이제 저희 애는 지금 이제 해병대에 갔고요. 다 커서, 예, 저희 애가 이제 16개월 때 직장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 애가 이제 커서 지금 이제 해병대 갔고, 그동안 이제 쭉 저는 한 직장을 거의 지금 한 직장만 다녔기 때문에, 물론 그전에도 또 직장 생활이 있긴 했지만, 지금 한 직장에서 20년 차 다니면서, 어쨌든 워킹맘으로서 살아가면서 이제 제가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지금 40대 후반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제 직장 생활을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고민이 좀 있어서, 또 그리고 20년 다녔어도 왜 나는 서민일까?
네, 네, 네.
물론 이제 저도 이제 주택이 있긴 했지만 <laughs> 당장 직장 그만둬서 근로소득 끝나면 생활이 쉽진 않잖아요.
네.
그래서 좀 뭔가를 해봐야겠다 이제 이런 것로 이제 생각을 하게 됐어요.
맞아요.
고민이 좀 생겼었어요, 그때.
네. 지금 100세 시대, 120세 시대 이렇게 하는데 사실 은퇴 이후에 또 새로운 라이프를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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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도 서민 워킹맘 채널을 또 구독하고 있고 이렇게 보면은 <laughs> 구독하고 있고 그런 은퇴 이후에 어떤 계획하시는 것들을 이렇게 봤는데 많은 걸 도전하셨더라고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네, 어떤 걸 도전하셨죠?
아, 예. 도전을 많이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 원래 유튜브 시작한 게 19년도 11월 말, 12월 달에 처음 이제 유튜브 시작했는데, 그때는 직장 생활 몇 년 후에 그만두면 나는 이제 뭘 해서 먹고 살 수 있을까 그 고민이 있었어요. 근데 직장 생활 업무는 어쨌든 20년 했으니까 산전수전 나름 이제 겪었기 때문에 직장 안에서는 잘할 수 있는 일이 많은데 직장 밖에서는 과연 저라는 사람을 어떻게 드러내고 찾을 수 있는 게 별로 없다고 생각이 제가 들었어요. 그러니까 직장 그만두면 그냥 날 찾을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다. 그러니까 개인 브랜딩이 너무 안 돼 있고 할 줄 아는 게 없다. 이래서 이제 그때부터 학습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뭔지, 회사 일 말고. 그래서 이제 주말 시간과 저녁 시간을 활용해서 좀 공부를 해보자. 근데 일단은 부동산의 부자도 모르고 전혀 관심이 일단 없어요. 그리고 지금은 파이어족이라고 해서 젊은 분들이 딱 얼마만큼 일하고 난 은퇴해서 파이어족으로 살겠다 하지만 저는 직장생활 17년 차까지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오로지 회사, <laughs> 오로지 직장 일, 나는 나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런 마인드만 많아서 완전히 좀 꽉 막혀있는. 근데 그 생각이 뒤에 이제 든 거라, 이제 그때부터 내가 이제 좋아하는 게 뭘까를 찾는데 그것도 내가 좋아하는 걸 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경매 공부를 좀 하기 시작했고, 내일 배움 카드 가지고서 이제 이런 거 저런 거 있으면 저녁 시간에 또 좀 배워도 보고, 그렇게 이제 유튜브도 전혀 할 줄 모르는데 할까 말까 고민하는 그냥 그 영상을 찍어서 그냥 올렸어요. 이름도 그냥 심플하게 나는 워킹맘인데 난 서민이다. <laughs> 근데 진짜 자유롭게 살아보고 싶고 나도 경제적 자유를 위한 지식과 경험을 좀 습득하고 싶다. 왜냐면 제가 이제 잘할 줄 아는 거는 딱 그거 한 가지인 것 같아요. 뭘 하나 하면 꾸준히 하는 거. <laughs> 그리고 이제 모르는데 용감하게 시작하는, 회사에서도 그런 일을 많이 해봤거든요. 문제가 막 있어요. 막 이제 그러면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안 하면 안 되는데 이제 그럴 때 저는 왠지 그 일에 부담을 느껴요. <laughs> 그럼 빨리 해야 되니까 맡아서 또 맨땅에 헤딩하면서 꾸역꾸역 해결을 한 그런 경험들이 좀 있어서 유튜브도 몰랐지만 필요가 있고 어차피 할 거면 그냥 해보자. 그래서 그냥 잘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시작한 거예요. 할 줄 알아서 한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부동산도 모르고 유튜브도 모르는데 그냥 한 거예요.
그 마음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사실 여성이고 대한민국 여성이고 직장 생활도 오래 했고, 직장 생활도 오래 했는데 사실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되면 사회생활을 하는데 제한이 있고 또 결혼을 했다고 하면 그런 또 여성으로서의 제약 사항이 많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도전하는 그 마음, 열정이 사실 사라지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마음을 지금 현재 <laughs> 아드님은 군대에 계시고 그 마음을 살리셔서 항상 이렇게 배워야겠다, 학습해야겠다, 이렇게 행동으로 실천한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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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네. 네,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지금 유튜버도 혼자 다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네. 그죠. 저 혼자 하죠. 네, 혼자 하죠.
그쵸? 그래서 네, 어떤 거 아시죠?
<laughs> 혼자 해서 좀 자주 못 올려서 죄송하죠, 구독자분들께.
<laughs> 유튜버를 이제 진행을 할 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계시죠?
네. 네. 아, 유튜브는 이제 뭐 저는 솔직히 제 자체가 직장생활 오래 했기 때문에 기관 추천 중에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이 오래 다니면 해당되는 중소기업 장기근속자 기관 추천이 제가 이제 해당이 돼요. 저도 이제 20년 다녔으니까 이게 보통 3점씩 하거든요, 1년에. 그럼 이제 60점인데 솔직히 좋은 지역으로는 60점으로는 당첨이 쉽진 않아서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는 앞으로 한 5, 6년 좀 더 근속연수 채워서 좀 좋은 입지에 그런 특별공급 받아야겠다라는 제가 일단 관심이 있고, 물론 저도 지금 주택이 있긴 하지만 이제 그거를 이제 매도를 하고 한 번 정도 일반 청약으로 뭐 한 추첨제로 한번 갈아탄 다음에 그 다음에 한 5, 6년 후에는 좀 진짜 좋은 입지에 한번 특별공급으로 하려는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특별공급이나 기관 추천에 관심 많아요. 그러니까 항상 그걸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기관 추천을 많이 <laughs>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를 한 모든 동기는 그냥 제가 학습하는 과정과 과정에 그것을 저 혼자 공부 안 하고 아웃풋을 하면 훨씬 더 제게 되고, 또 제가 그걸 공유했을 때 저처럼 전혀 무관심하다가 관심 있는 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는 거 보면 딱 제가 궁금했던 그런 거 초창기 시절 물어봤던 걸 이렇게 댓글을 다세요. 그러면 그걸 또 답을 해드리면서 저도 또 더 그거 지식이 확실하게 인식이 되고, 또 질문하면 또 찾아보게 돼요. 또 저도 전화로 대신 또 물어봐 드리기도 해요. 청약홈이라던가 또 해당 그 기관 추천 기관에 또 그렇게 답변을 또 달아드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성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전문가여서 이걸 시작한 건 아니고 완전 초보인데, 제가 경매도 보면 초보의 눈높이에서 <laughs> 초보자가 설명하는 경매라고 배웠는데 이렇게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이게 이상과 현실의 괴리가 <laughs> 너무 크고, 그러다 보니까 돈과 시간을 들인다고 이게 내가 꿈꾸는 것처럼 바로 액션이 안 되니까 거기서 또 이렇게 포기하고 좌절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나를 좀 정확하게 알고 좀 장기적인 계획으로 하나하나 학습하면서 내가 또 할 수 있는 역량에서, 왜냐하면 그 지식과 경험뿐만 아니라 부동산은 또 이렇게 자기가 그걸 구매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금전적인 것도. 그런 걸 차근차근 준비하면서 이렇게 체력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걸 하면서도 항상 그 생각을 했어요. 다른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어차피 유튜브는 평생 할 거니까, 이렇게 루틴으로 만드는 훈련.
예, 이게 하나의 나의 루틴이다.
네.
예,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천천히 가는 거예요, 지금도.
네.
지금도 뭘 알아서, 그래서 어떤 분이 유료 상담이 되나요? 이런 누가 댓글을 달아서, 아, 지금은 제가 유료 상담을 할 단계는 아니고, 예, 그런 거는 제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대면 상담이 되나요? 그래서 아, 예, 그냥 메일로 주시면, 아니, 댓글을 주시면 제일 좋은데, 왜냐면 저는 댓글을 항상 보잖아요. 이렇게 알람이 오니까. 근데 전 메일도 솔직히 회사 메일 아니면 잘 안 보거든요.
네.
예, 그래서 지금은 제가 학습한 걸 일단은 그걸 나누는 단계, 예, 나누면서 제가 성장하는 단계예요, 지금은.
네. 내가 학습을 이제 내가 궁금하니까 내가 학습을 하고 그거를 해보니까 같이 나눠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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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마음으로 이제 계속 하셨는데 사실 이게 쌓이다 보면 데이터가 지금 유튜버 하신 지가 1년이 넘었잖아요.
예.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얼마나 되셨죠?
1년, 거의 이제 19년도 12월부터 했으니까요. 1년 9개월, 지금 8월이니까 1년 8개월, 9개월 돼가죠.
2019년 11월에서 거의 2년 가까이 하시면서 그 양이 데이터가 쌓여서 이제는 사실은 그 정보가 필요하고 정말 잘 모르시는 분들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전문가시죠, 뭐 이제는 대면 상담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근데 이제 또 제가 이게 생각하는 게 이게 있다 보니까, 일단 제가 확신이 한 1000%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줄 수 있는 게 최소 못해도 300%는 있어야 그분한테 이렇게 안전하게 다양한 거를 제가 이렇게 짚어드릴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확신이 있으려면 저는 이제 좀 제가 더 경험해 봐야 되고, 예, 제가 또 확실하게 알아야 되고. 제가 이제 원래 구독자가 한 3,000명, 원래 1,000명 됐을 때도 뭘 좀 드려야 될까 생각했는데 못했고, 3,000명 됐을 때도 뭐 좀 전자책을 만들어서 좀 드릴까 했는데 못했고, <laughs> 그래서 그렇긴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왜냐면 이제 전자책을 좀 써보고 있는데 이게 너무 간단히 쓰자니 좀 그렇고, 또 넣자니 이게 좀 내용이 정확한 거나 좀 완벽하지가 않다 보니 또 하기가 뭐하고 또 다른 거에 밀리고 해서 저도 지금 그런 게 좀 훈련하는 단계예요. 왜냐하면 그냥 좀 심플하게 공유하는 용 정도는 드리고, 그 다음에는 뭐 이제 뭐 어떻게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이거는 저도 좀 이렇게 기획하는 나름대로 이제 이렇게 저렇게 해보다 보니까 제가 갖고 있는 그 시야 말고 원래 이제 온라인 마케팅이든 개인 브랜딩이든 뭐 제가 전혀 모르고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은 아, 요렇게 좀 해야겠다, 저렇게 좀 해야겠다 되는 생각되는 부분이 좀 있기는 해요. 근데 아직도 제가 또 올해 10월에 이제 공인중개사 1차 또 보거든요. 내년에 2차 보고 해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좀 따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그것도 솔직히 이제 작년에도 시험을 봤어요. 근데 이제 작년에는 마음만 있었지 공부를 하나도 안 해서 시험장 가서 일단 경험만 했고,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근데 저뿐만 아니라 경험하러 온 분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시험 직전에 공부를 안 하시고 다 시험 시간에 기다리고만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무슨 공부했으면 분명히 책을 봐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볼 때 이렇게 평생 환급반 때문에 시험 인증하러 오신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시험 본 거 이렇게 인증을 해야 그게 이제 평생 환급이 자격이 유지가 되더라고요, 보니까.
네, 네.
근데 이제 올해는 공부를 지금 좀 하고 있거든요. 근데 되게 도움 많이 돼요.
음.
주변 분들은 이거 뭐 공인중개사 따봐야 그 뭐 부동산 차리려고 저한테 이러는데 그게 아니고 그 내용이 되게 도움되는 게 많더라. 민법도 그렇고 부동산 학개론도 투자에 대한 마인드 갖거나 뭐 거기 이제 감정평가라든가 다 있어요. 본인이 그런 그 투자 포트폴리오라든가 또 부동산에 대한 여러 가지 특성, 부동산 학에 대한 게 있어서 제가 볼 땐 되게 도움 많이 되고, 물론 공부는 너무 힘들어요.
네.
저는 뭐 공인중개사 3개월 만에 땄다 이런 분들 보면 좀 아무리 뭐 문제풀이 위주로 기출문제풀이 위주로 했다 하더라도 기본 자기가 내용이 습득돼야 문제를 풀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데 이게 딴 나라 말이에요. 민법을 딱 듣는데 강사님은 얘기하는데 하나도 귀에 안 들어와서 저는 딱 그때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나는 굉장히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다. 한 번 봐서 안 되면 두 번 보고, 두 번 봐서 안 되면 세 번 보고, 세 번 봐서 안 되면 다섯 번 보자. 그 마음으로 저는 그냥 뭐 출퇴근할 때 다니면서 공부에 절대 시간이 필요해. 그러니까 아마 3개월 동안 하신 분은 하루에 8시간, 12시간씩 1000시간을 채웠을 것이고, 저 같은 직장인은 짜투리 시간이나 밤 시간이나 주말 시간에 진짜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절대 시간을 투자하지 않으면 그 지식이 갑자기 제게 될 수는 없거든요. 노력 없이 결과 없고 하기 때문에 공부하면서도 제가 이렇게 제 의지를 다지면서 뭐든지 포기하지 말고 한 번 해서 안 되면 10번까지 한다. 예, 저는 그 마인드면은 못할 건 없는데 본인만 조급하지 않으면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걸 자꾸 빨리 하려고 하고 조급하게 하려고 하니까 거기서 이렇게 제풀에 지치는 거지. 그래서 저는 그런 마음 들 때마다 그냥 빨리 하려고 해서 의욕에 앞서서 지치는 것보다 천천히 가자. 예, 천천히 가고 또 그런 얘기 해요. 주변에서 빨리 하는 김에 해서 1, 2차 다 따라 하는데 저는 그 지식을 제대로 습득을 해보고 싶어요.
음.
그래서 써먹는 지식을 하고 싶은 거지 저는 자격증만 따는 게 목표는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제대로 좀 알아야 그거를 제가 나중에 투자할 때도 활용도 할 수 있고, 또 그중에 좋은 건 또 컨텐츠로 해서 저도 이제 블로그도 잘하진 못하지만 그러니까 모든 게 제가 볼 때는 다 시간이 들어가는 게 문제더라고요.
네. 네.
이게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게 아니라 그걸 만들어내야 되는 거거든요. 그 컨텐츠를 발행을 해야 돼요. <laughs> 영상을 만들어야 되고 블로그 글을 올려야 되고 그걸 꾸준하게 계속 하는 거를 루틴으로 만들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저는 시간 배분과 그걸 꾸준하게 하는 루틴을 만드는 훈련을 지금 하고 있는 거여서 그게 지금 목표인 거예요, 저는. 예, 그러면 어느 순간에 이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자기가 지식과 실력을 쌓게 되면 이제 선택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예, 어디에 무엇을 내가 투자를 할 건지 말 건지, 내가 어떤 비즈니스를 할 건지 말 건지. 왜냐면 지식과 이게 있다 보니까 온라인 강의를 찍어서 그거를 판매할 수도 있는 거고 전자책도 판매할 수 있는 거는 그 후자의 문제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그렇게 될 때까지 좀 겸손하고 내가 없다, 모른다는 걸 저는 좀 정직하게 인정을 하고, 예, 꾸준하게 노력해야 된다는 게 약간 제 주의예요.
정말 궁금했던 걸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직장을 다니면서 시간 활용을 어떻게 하시나. 사실 유튜버 하나만 채널을 운영하는 것도 시간이 많이 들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지금 혼자 다 하시기 때문에 자료 준비라던가 편집이라던가 이런 부분을 정말 거의 한 몇 시간씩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또 부동산 공인중개사 준비까지 하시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데 또 그러면 시간 활용을 어떻게 해야 하나 궁금했는데 지금 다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네.
짜투리 시간을 활용하고 또 더 집중하고 그렇지만 조급하지 않게 좀 크게 보고 그렇게 준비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하셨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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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네네.
그러니까 주말은 없어요, 솔직히. 토요일 하루는 그냥 유튜버를 해야 되고, 평일날 할 때는 초창기 때는 새벽 두세 시까지 하는 날이 많았어요. 보는 분은 10분이라 아무것도 아닌데 저는 이제 그게 들어가요. 금방 제가 못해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제가 이제 체력적으로 막 2시, 3시 자는 게 반복이 되니까 또 이제 공부를 또 하잖아요. 지금 공인중개사를.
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간혹 있어요.
그쵸. 현타 오잖아요, 막.
많이 와요. 많이 오고, 솔직히 이번 여름에도 여름 휴가를 내서 저는 이제 계속 공인중개사 공부를 했거든요. 도서관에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카페에서 이제 공부를 좀 계속 했는데, 어쨌든 이제 짜투리 시간도 필요하지만 뭉치 시간을 잘 확보해야 돼요. 예, 이렇게 뭉치 시간. 예, 5시간, 7시간 주말 같은 때.
주말 활용을 잘 하고 이렇게.
근데 제가 지금 좀 저도 약간 고쳐야 될 부분이 유튜브를 주말에 해야 되는데요. 주말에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다 보니까 평일날 3시까지 유튜브를 해야 되는 게 약간 그 패턴이 제가 지금 약간 그 패턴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주말에도 이제 뭉치 시간이 공부를 하면 그게 잘 되니까 그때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리고 유튜브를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다가 이제 일주일이 훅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올려야 되는 거죠. 이미 또 정보도 있고 구독자분들도 또 오랜만에 올리면 오랜만에 올리셨네 이렇게 댓글 다는 분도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댓글 달아주셔야 되잖아요, 또.
예, 아, 예, 예, 뭐 하트 드리는데 이제 오랜만인 거는 이제 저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이제 부담이. 그래서 제가 아, 이게 구독자가 많아도 내가 이 구독자분들에게 올바로 서비스를 이렇게 할 수 없으면 구독자를 인위적으로 늘리는 건 아니다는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제 컨텐츠가 도움이 된다고 해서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은 뭐 그래도 뭐 솔직히 제 거를 보시는 분은 다른 부동산 그 컨텐츠도 많이 보시는 분들일 거잖아요. 예. 근데 저는 그래서 이제 구독자도 그냥 자연스럽게, 예, 저의 컨셉이 맞는 분들만 천천히 오셔라. <laughs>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크게 보고 아까 조급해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조급하지 않으신 거죠?
네, 네, 네.
<laughs>
저는 예, 제가 만약에 지금 그거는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직장 생활을 되게 좋아했어요. 아, 지금도 좋아하고 있고 지금 다니는 회사도 제가 되게 애정이 많고 그래서 뭐 다른 직장을 알아봐야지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솔직히. 예, 지금 회사가 난 마지막 직장이다 생각하고 다녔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만큼 뭐 올인도 많이 했고 에너지도 많이 쏟았고 여전히 회사에 대한 애정이 많아요, 저는. 그래서 보통 어떤 직원이 저한테 제가 이제 꿈 이름이 열매 맺는 님이라고 저희 회사는 꿈 이름을 불러요, 서로 간에.
네.
그리고 감사 운동도 하고 포베이지라고 해서 하루에 10,000보 걷고 또 뭐 이렇게 건강 생식도 먹고 그다음에 감사도 하루에 5가지씩 쓰고 또 아침에 이제 묵상이나 큐티 이런 것도 하거든요. 또 이웃사랑도 또 하는 게 있어서 오베이직이라고 지금 바뀌긴 했는데 어떤 저기 직원분이 열매 맺는 님은 직장 생활을 언제까지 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언제까지 이런 걸 물어본 적이 있어요. 몇 년 전에.
네, 네.
그때 제가 이렇게 물어봤던 기억이 나요. 우리 회사 정년이 몇 살이야? <laughs> 네, 그러니까 저는 뭐 정년까지는 다니겠지 이 마음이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직장 생활 충실히 해야 된다 그 마음이 항상 많이 있었고, 그런데 지금은 이제 좀 요새 뭐 그 멀티 페르소나라고 해서 한 사람도 다양한 것, 그 모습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직장 생활 말고 또 다른 나의 모습은 뭘까 이제 그걸 지금 개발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꼭 은퇴 준비라기보다는 직장 생활을 계속하면서도 그 외에 나의 또 다른 재능의 일환으로 저는 좀 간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옛날에 뭐 불과 2019년도에는 아, 나 뭐 몇 년 후면 직장 그만둘 수 있는데 뭔가 내가 대비해야지 그 차원이었다면 지금은 좀 병행하는 걸로 생각하고 있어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 제가 당장에 직장을 그만두고 뭐 1인 기업이고 이러면 막 수익화 이거가 되게 급할 텐데 병행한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좀 천천히 가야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현재는.
네.
예.
길이 없으면 길을 개척하는 주론 티어입니다.
길이 없으면 길을 개척하는 주론티어. <laughs> 감사합니다. 예.